단일 심화전공, 복수전공, 부전공, 연합전공, 연계전공, 그리고 최근 개편된 학생 설계 전공까지 복잡해도 너무 복잡한 전공 이수제도 때문에 골머리를 앓으셨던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이런 여러분들의 고민을 줄여드리기 위해 SUB 인포그래픽에서 전공 이수제도를 정리해봤습니다. 우리 학교는 전공 기본 이수학점을 삼십구 학점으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하나의 전공을 심화해 전공하는 단일 전공을 선택할 경우 이 기본 이수학점에 이십일 학점을 더해 총 육십 학점 이상의 전공 과목을 수강해야 합니다. 한 전공에 이수해야 하는 학점 수는 많지만 다른 전공 과정을 신청하지 않았을 때 별도의 절차 없이 요건만 채운다면 졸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렇다면 두 개 이상의 전공 과정을 이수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복수전공, 연합전공, 연계전공, 부전공 등을 신청하면 됩니다. 주전공을 포함해 두 개 이상의 전공 과정을 이수하는 복수전공을 신청한다면 전공별로 기본 이수학점인 삼십구 학점 이상을 수강해야 합니다. 부전공은 복수전공보다 요구하는 이수학점이 적은데요. 기존 주전공학과의 전공 과목을 삼십구 학점 이상 이수하고 부전공학과의 전공은 이십일 학점 이상 수강해야 졸업할 수 있습니다. 대신 졸업증명서에 주전공과 동등한 위치로 기재돼 해당 전공학사의 자격이 부여되는 복수전공과 달리 부전공은 괄호 안에 해당 전공을 부전공했다는 표시만이 기재됩니다. 연합전공은 두 개 이상의 전공과정이 공동으로 참여하며 제공하는 전공과정으로서 주관 대학에서 관리, 운영하는 전공을 말합니다. 반면 연계전공은 주관학과가 다른 학과의 전공에서 제공하는 교과과정을 연계하고 그렇게 확장 편성된 전공을 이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신청할 수 있는 연합전공과 연계전공 리스트는 우리 학교 홈페이지의 교육 탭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연합전공과 연계전공은 모두 하나의 독립된 전공으로 취급되지만 주전공을 이수하지 않고 단일 전공으로 이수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연합전공과 연계전공은 위상의 차이가 있는데요. 연합전공은 복수전공, 연계전공은 부전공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합전공은 복수전공과 마찬가지로 주전공과 연합전공 전공 과목을 각 삼십구 학점 이상 수강해야 하고 학사 자격도 부여됩니다. 이에 반해 연계전공을 신청한 경우 부전공과 비슷하게 주전공 삼십구 학점에 더해 연계전공 이십일 학점 이상을 획득해야 하고 별도의 학위가 부여되지는 않습니다. 복수전공과 부전공, 연합전공, 연계전공은 모두 두 개의 정규학기 이상을 이수하고 삼십삼 학점 이상을 획득한 경우에만 신청할 수 있고, 이수자들은 성적 평점 평균을 이 점 영 이상으로 유지해야 합니다.
이외에 학생 설계 전공을 신청하고 싶다면 스스로 학제 과정을 구성하여 학생 설계 전공 심사위원회에서 승인을 받아야 하는데요. 두 개의 정규학기와 삼십삼 학점을 이수하고 평점 평균이 삼 점 삼 이상인 경우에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때 신청자는 두 개 전공 이상의 교과목을 포함해 전공 이수 학점이 총 오십일 학점 이상이 되도록 과정을 구성해야 합니다. 졸업을 위해서는 복수 전공과 비슷하게 주전공과 설계 전공 모두에서 삼십구 학점 이상씩 수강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전공 이수 제도를 정리해봤는데요. 전공을 얼마만큼 또 어떻게 이수해야 졸업할 수 있을지 헷갈릴 때마다 이 SUB INFOGRAPHIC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UB 보도국이었습니다.